우선
아무 그것도 없이 어머님과 같이 간다?
모시고 가는
그러면 진짜 많은 돈을 쓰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핵심은 등급 상관없이 이 가격이라는 걸. 동대문 쪽에 원단 시장이 정말 크게 있어가지고 이 광장시장 한복집을 가면 그쪽에 뭐가 많이 있어요. 저는 사실 처음에는 당의를 입는 거 있잖아요. 당의, 양가 어머님이 당의를 입고 입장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해봤는데요. 결혼 준비부터 함께해요.
결혼까지. 와.
오늘은 한복에 대해서, 특히 한복 중에서도 혼주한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이번 영상은 좀 제가 공부를 조금 간단하게 했어요. 신부 쪽이 분홍이나 붉은 계열의 한복을 입고요. 그다음에 남편 쪽이 푸른색이나 초록색 계열의 옷을 입어요. 그래서 신랑 신부 이제 처음에 화촉점을 할 때 양가 어머님이 입장을 하는 경우 많이 보시잖아요. 그때 보면은 남편 쪽 어머님은 파란색 아니면 초록색, 여자 쪽은 뭔가 분홍색, 붉은색 느낌의 한복을 많이 입고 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양기, 음기 뭐 좋아 해가지고 이제 같이 행복하게 잘 살자 뭐 이런 전통의 그런 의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남자분들은 약간 그 푸른색 혹은 초록색 계열, 그 이제 여자 쪽은 그 분홍색, 빨간색 계열들 이렇게 많이 하잖아. 근데 남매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될 경우에는 그걸 그대로 입을 수가 없단 말이야.
두 번째 이유는 요즘에는 뭐 각자 마음에 드는 한복샵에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아직까지도 같은 한복샵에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만약 맞추게 되면 두 번째 결혼 혹은 세 번째 결혼 때는 그 결혼하는 사돈과 그 한복 스타일을 맞추기에 너무 달라져서 좀 동떨어진 느낌.
보통 한복집을 가면은 피팅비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의 피팅비가 발생을 해요. 우리가 드레스 투어 갈 때도 피팅비가 발생했듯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드레스 투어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거기서 이제 괜찮은 거를 옷들을 이렇게 가져다 주셨잖아요. 한복집도 약간 드레스 투어 샵이랑 좀 비슷했어요. 패드를 보면서 선호도를 확인을 해보고 이미지 같은 거 보면서 어떤 게 어머님한테 더 어울리시나요? 어머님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이렇게 상담을 하고 그걸 분석해서 이제 한복을 갖고 와 주시더라고요. 양가 혼주색을 저고리로 맞추거나 치마로 맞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때.
위에가 쨍하고 밑에 톤을 죽이면 사진이 되게 잘 나옵니다. 사진을 굉장히 이게 쨍해야 얼굴이 되게 화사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위에를 좀 파스텔 톤으로 하고 밑에를 좀 진한 색으로 가면 이게 딱 봤을 때, 실제로 봤을 때 되게 아름답습니다. 근데 대신에 사진에 좀 덜 나와요. 이 둘 사이에서 부모님들이 어떤 걸 선택할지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대여를 하게 됐는데 대여를 저는 좀 괜히 못 빌리는 거 아닌가. 사실 한 달 전에 가도 된다고는 하지만 저희는 2달 정도 전에 방문을 했고요. 그래서 미리 이거를 찜꽁 해놨죠. 찜꽁 해놓으면 그거를 우리가 찜꽁을 해놓으면 그 한복을 이제 빌릴 수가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러니까 좀 미리 가가지고 2달 정도 전에 가가지고 사실 우리 2달 반 전에 갔을 거예요. 방문을 해서 상담을 하기 전에 고려할 점들이 어떤 걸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모님들도 한복에 대해서 잘 모를 거고 내가 뭔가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을 딱딱 잡아줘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에 검색을 몇 번 해보시면 요즘 트렌드인 한복들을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미리 방문 전에 양가 부모님, 어머님한테 보여드립니다. 이런 한복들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게 요즘 트렌드인데 혹시 뭐 어머님들도 그걸 봐야 미리 내가 아, 한복, 요즘 한복이 이렇네? 이런 게 있네? 내가 입어보면서 좀 참고 이전에 봤던 영상들을 보면서 나도 선택을 하는데 좀 도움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방문을 하기 전에 내가 대여를 할 건지 맞춤을 할 건지 꼭 정하고 가셔야 돼요. 왜냐면 아까 한복도 이제 정해진 시간 안에 그 몇 벌 못 입어보잖아요. 그리고 피팅비가 발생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한복집을 방문을 안 하고 바로 고르는 게 도움이 되거든요. 안 그러면 또 이것도 돈을 다 투어비로만 날리는 경우가 생기니까요. 그래서 일단 방문 전에 대여를 하실 건지 맞춤을 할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하고 가시고요. 업체마다 조금씩 다르긴 했지만 꼭 세 벌만 입어보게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래도 뭐 한두 벌 정도 좀 더 입어보게 융통성 있게 해주는 곳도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몇 벌, 어쨌든 몇 벌 많이 못 입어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머님이 뭔가 좀 괜찮다 싶으시면 그냥 피팅비도 발생하지 않고 그리고 옷도 더 다양하게 입어볼 수 있고 우리가 그 업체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피팅비를 안 내도 되거든요. 만약 그냥 나가게 되면 피팅비를 내는 거니까 아, 여기 그냥 좀 괜찮다 하면은 그냥 바로 저 여기서 할 거예요. 저는 사실 처음에는 당의를 입는 거 있잖아요. 당의, 양가 어머님이 당의를 입고 입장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고민을 해봤는데요. 당의는 이렇게 여자들, 신랑, 신부, 신부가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거지 사실 어머님들한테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뚱뚱해 보여요. 이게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는 거다 보니까 좀 이제 좀 그렇더라고요.
양가 어머님 다 입어봤을 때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고 저희가 봤을 때도 조금 아쉬웠다. 치마, 가방, 신발, 노리개, 헤어 장식, 혼주 뒷꽂이까지는 빌려줍니다. 대여를 같이 해주기 때문에 좀 신경 쓸 게 없고요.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어떤 거냐면 그 당일날 속바지랑 흰 양말 이렇게 두 가지 챙겨서 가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땀 패치를 준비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거기서 추천받아서 샀는데 이 옷에 붙이는 간편한 데오패드 이런 걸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양가 어머님들한테 드렸는데요. 한복은 진짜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좀 대여하는 입장에서도 이거를 신랑 신부 몇 명, 한 3번, 5번 정도만 대여하고도 옷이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땀 패드인데 그래서 동대문 쪽에 원단 시장이 정말 크게 있어가지고 이 광장시장 한복집을 가면 그쪽에 뭐가 많이 있어요. 거기서 보통 많이들 맞추더라고요. 이제 제 주변에 한복을 맞추신 분들을 보면 다 광장시장에 이제 꼭 어머님이나 이제 우리 엄마나 아니면 어머님 쪽에서 내가 아는 분이 광장시장에 뭔가 있단다, 아는 지인이 있단다 하면서 다 그쪽으로 가서 맞추더라고요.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 아무래도 좀 뭔가 상업적인 느낌? 그런 게 더 컸고 종로 광장시장 쪽은 좀 뭔가 홍보가 많이 안 돼 있고 하지만 진짜 이제 정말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숨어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만약에 내가 맞춤을 할 거다 하시면은 더 에너지를 쓰셔가지고 더 이제 알아보시면 되겠죠. 근데 사실 저희처럼 대여를 할 거다 하시면은 다른 부분에 비해서 그렇게 에너지를 좀 덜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아무래도 결혼 준비 뒤로 갈수록 되게 지치고, 그리고 우리가 다른 비용에 비해서 한복, 양가 부모님 한복 대여만 하는 거면 100만 원이 안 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고 그냥 괜찮다는 곳, 심지어 어플이나 이런 곳으로 가면 대여비를 받지 않는 곳이 많이 있대요. 그래서 그런 곳 몇 곳 가가지고 알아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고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가 계약을 한 거는 혼주한복 30만 원. 근데 원단 디자인 상관없이 진행하겠다라는 게 되게 크더라고요. 드레스처럼 한복도 등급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정말 그 최저가 비용만 보고 가면 이게 계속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사실 높은 등급이 더 <laughs> 드레스 때 보셨잖아요. <laughs> 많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아무래도 비싼 게 더 확실히 달랐죠.
그게 그리고 단어가 굉장히 교묘한 게 고급형 하면 되게 좋아 보이잖아요. 막상 거기 가보면 고급형이 무슨 명인형, 명품형.
맞아. 명품형. 또 여기는 막 클래식, 럭셔리, 프리미엄, 노블레스. <laughs>
우리가 봤을 땐 그냥 고급만 해도 오 괜찮다라고 해서 막상 가보면 저건 뭐예요?
네. 오. 네.
아, 저건 노블레스입니다.
궁금해하시더라? 양가 어머님을 같이 방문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요즘은 그렇게 양가 어머니 같이 방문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양가 어머님 따로따로 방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저는 어머님들이 이렇게 너무 자주 방문을 하게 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업체를 우리가 먼저 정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저희끼리 종로를 먼저 방문을 해봤고 그랬어요. 근데 종로에 저희끼리 방문을 했을 때 평일에 방문을 했더니 이렇게 명함을 주시면서 <laughs> 그치? 남자친구와 잠시 통화하고 있는데 저 혼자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 우리 이거 자기가 대표인데 이거 이 가격에 등급 다 상관없이 주겠다 막 이러시더라고요. 경쟁이 치열한 주말에 가면은 사실 나를 더 신경 써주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만약에 방문을 하신다면 평일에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서
어슬렁어슬렁 그냥 아이 쇼핑한다 생각하고 구경하시면 이렇게 뭔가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핵심은 등급 상관없이 이 가격이라는 걸 좀 이렇게 약속을 받아오는 거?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우선
아무 그것도 없이 어머님과 같이 간다?
모시고 가는 건
그러면 진짜 많은 돈을 쓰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중요한 건 저희끼리 먼저 업체를 정하고 양가 어머님을 가야 조금 번거롭지도 않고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좀 뭔가 쉽더라고요.
맞아요. 그 시장가에 대한 개념을 형성을 먼저 본인들이 하고 있어요.
사실 저는 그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게 한복뿐만 아니라 여러 곳에서 느낀 건데 뭔가 별 생각 없이 준비 없이 가면 그 후루룩 하면서 나의 지갑이 많이 펑펑펑펑 열리는 경험을 하기가 쉽더라고요. 그리고 한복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모르지만 어머님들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만 믿고 있단 <laughs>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진행해 주시는 분만 따라가지고 가는데 그분들은 우리한테서 높은 금액의 돈을 가져가는 게 판매를 하기 위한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최대한 적은 돈에 괜찮은 퀄리티의 옷을 빌리고 싶은 사람이고요. 그래서 아는 만큼 뭔가 이렇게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퀄리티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한복이 더 높은 수준의 정말 우리 많이 가는 그런 곳도 많이 있잖아요. 예약하는 거 되게 치열한 한복집 여러 개 있잖아요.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갔던 이유가 사실 그 결혼식 날 하객들이 어머님들의 한복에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우리 결혼식장 가서 어머님들 한복이 기억에 남는 사람 남는 사람 없죠? 그냥 어머님들 좋았다. 그러니까 이 한복이 대충 너무 초라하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사실 한복 컨디션을 너무 자세히 보지 않아요. 기억도 나지 않고요. 그래서 한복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두 한복이 맞춰가지고 좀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커플 느낌을 좀 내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조금 다르다고 그렇게 크게 이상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주변에 보면 한복집도 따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면 누군가는 멀리 살고 남편 쪽은 멀리 살고 여자 쪽은 서울에 있으면 그 한복을 위해서 서울로 오던가 내려가던가 하는 것도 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한쪽 서로 다른 한복집에서 맞춰가지고 대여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요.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
그리고 저희가 양가 부모님을 같이 한복집에 가지 않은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그 부분이 제가 듣기로는 조금 뭔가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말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어머님이 만약에 이 한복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면 저희 엄마가 이 한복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같이 이제 한복을 입었을 때 우리 엄마한테는 잘 어울리고 시어머님한테는 별로 안 어울리고, 아니면 시어머님한테는 너무 잘 어울리는데 우리 엄마한테 조금 덜 어울리는 거, 그걸 같이 서서 보면은 솔직히 너무 눈에 잘 보이잖아요. 그럼 그런 경우에 서로 원하는 바가 다를 텐데 말을 명확하게 할 수가 없겠죠. 그쵸? 그러면 좀 감정이 좀 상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걸 차단하기 위해서 이제 따로따로 갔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조금 더 신랑 신부가 번거롭습니다. 좀 힘들고 지치지만 어쩌겠어요. 해야지.
아니야. 근데 그 양가를 조율하는데 하는 스트레스보다 그냥 각자 가는 스트레스가 없는 편이에요.
맞아.
없는 편이고, 그리고 그 짝을 맞추는 이 그냥 짝을 안 맞추고 모두가 행복한 게 제일
너 진짜 아까도 말했지만 꼭 짝을 맞추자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런 생각 안 가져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통 한 업체에서 만약에 하시면 시어머님 먼저 갔다 그랬잖아요. 저는 시어머님과 함께 먼저 갔고 한복을 골라왔으면 저희 엄마가 갔을 때 꼭 그 짝이 아니어도 대충 비슷한 느낌이 나는 한복을 이제 또 이제 보여주시더라고요.
거기서 베스트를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있었다. 저희가 예복 공부하면서 조금 이제 옷을 만드는 거에 대한 기초 <laughs> 작업이 좀 됐다고 할까요? 이 한복을 고를 때는 딱히 너무 많은 공부를 하지 않았지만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복집을 미리 방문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디자이너가 직접 옷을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 그건 봤어요. 저희가 방문했던 곳은 그 방문한 업체, 종로든 청담이든 그 업체에서 직접 디자이너가 있고 <laughs> 한복 디자이너, <laughs> 재단사.
나 그리고 뭔가 거기서 신뢰를 받았잖아. 손에 막 바늘 자국이 내가 많다고 바늘이
실제로 거기서 옷을 만드는지를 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만드는 곳에서 한복 예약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한복을 대여한 곳이 궁금하시다면 인스타나 네이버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릴게요. 근데 이 한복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뭔가 다른 거는 다른 또 제가 생각하는 팁들을 같이 줬다면 한복 부분은 뭐 그렇게 없어요. 업체 정보만 아마 알려드릴 것 같아요. 네, 알겠어요. 이상입니다. 안녕!
괜찮아. 괜찮아.